안녕하세요, 제인버켓이에요. 이번 영상은 노드그린의 협찬으로 제공받은 시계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음, 제가 노드그린이라는 브랜드를 이번 콜라보 제의를 받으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, 이 브랜드는 브랜드가 지향하는 가치 그리고 기업이 추구하는 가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 콜라보 제의를 받아들이게 됐는데, 음, 노드그린은 북유럽, 덴마크 코펜하겐의 시계 브랜드예요. 어, 시계도 있지만 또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브랜드고, 어, 이 브랜드는 국내에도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라이프 그리고 가구 제품으로 유명한 헤이라는 브랜드랑, 그리고 스피커로 유명한 뱅앤올룹슨의 디자이너였던 야콥 바그너가 만들고 있는 시계 브랜드예요. 어, 일단 이 두 브랜드를 딱 들었을 때 이 디자이너가 거쳐갔던 브랜드만으로도 대략 어떤 느낌의 시계가 나올지 연상되지 않으세요? 어, 저는 대략 기본에 충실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제품을 받아보니까 유행이 민감하지 않으면서 또 퀄리티가 너무나 좋아서 아, 역시나 제가 기대했던 바만큼 그런 스타일들이 많이 보였고 또 받았던 것도 만족도가 높았었어요. 여기서 제가 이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게 된 궁극적인 취지는 음, 시계 하나를 구입할 때마다 음, 고객이 선택해준 분야로 지원금이 전달되는 시스템이라고 해요. 그래서 중남미의 환경, 아프리카의 식수, 인도의 교육, 이 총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엔지오 단체들이 이 해당 분야의 지원금을 전달해주는 제도라고 하더라고요. 음, 이 부분이 아무래도 개인이 기부를 할 때는 큰맘 먹고 하거나 아니면 이마저도 잘 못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어, 물론 간접 기부긴 하지만 소비를 통해서 기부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이 음, 마음을 훈훈하게 해주면서 또 기업의 가치까지 전달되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협찬 제품은 직접 고르게 됐는데, 어, 제가 패션 액세서리류들은 좀 가급적이면 깔끔한 스타일을 지향하는 편이라서 어, 이번에 노드그린의 필로소퍼 라인 중에 베스트 아이템인 음, 블랙 가죽을 고르게 됐어요. 그리고 겨울이니까 좀 따뜻한 느낌의 골드 다이얼 컬러랑, 그리고 지름이 삼십육 밀리미터, 밴드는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시계가 무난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군더더기 없는 이런 디테일이 자꾸 볼수록 매력 있는 부분이더라고요. 몇 가지 포인트가 시계 알 부분이 평평한, 어, 이런 플랫한 느낌이고, 음, 돌아가는 초침이 섬세하지만 약간의 파임이 있어요. 그리고 보일 듯 말 듯한 날짜 디테일, 그리고 시계 내부가 살짝 음각으로 파져 있어서 약간의 깊이감도 더해지고 있고요. 그리고 가죽 재질은, 어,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는, 어, 소재로 돼 있어서, 음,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. 어, 그래서 잘 모르는 이런 브랜드를 실물을 보지 않고 구입한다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음, 이 브랜드는 제가 직접 보니까 그냥 브랜드에 맡겨도 될 만큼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배송 부분인데요. 덴마크에서 직접 배송을 해주는데 해외 배송인데도 국내 배송처럼 딱 삼 일 만에 제품을 받아볼 수 있었어요. 어, 곧 있으면 블랙프라이데이 캠페인이 시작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저의 할인 코드를 적용하시면, 어, 무려 할인폭이 삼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은 이 기간 동안에 구입을 하신다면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시면서 또 기부까지 동참할 수 있으니까 이 기회도 한번 놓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기간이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, 어, 이 기간 이후에는 십오 퍼센트로도 할인이 되니까 적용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러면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랑 제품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